그대 보내고 멀리 가을 새와 작별하듯 그대 떠나.
근데 저번에도 경안천 누리길이고 여기도 경안천 누리길.
예, 경안 누리길이에요.
연결된 거지. 그럼 거기 첫 번째요?
먼저는 산. 저기 앞산.
응, 맞아.
저기 산에 있고 오늘은 이제, 예, 첫 번째.
그러니까 거기 첫 번째?
여기는 2구간.
여기는 두 번째?
예, 구간 2구간이에요.
음.
여기 와보니까 이거 멋있는 꽃이,
너무 이뻐요.
네, 이게 무슨 꽃이에요?
예, 사람 얼굴만 한 거예요. 얼굴만 해요. 그러니까 알록달록해요. 요거 제가 심었어요.
네.
2018년에.
와.
이 꽃은 부용화라는 꽃인데, 예,
아.
아, 네, 맞아요.
절에 가면 많이 심어 있어요. 예.
약간 연꽃도 비슷하다.
예, 연꽃이에요. 그래서 보면, 이 부용화는 좋은 게 냄새는 없는데, 부처님 얼굴처럼 화려하게 이렇게 보면 쭉 올라져가지고 이렇게 펴요.
그러네.
예.
그 부처님 얼굴 같아서 부용화예요?
예, 부용화.
음.
그래서 이제 그 옛날에 보면 부용이라는 남자가 여자가 있었어요.
응. 아.
부용.
부용이라는 여자요.
예, 삼국시대 때.
되게 이뻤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 뜻을 못 이뤄서 절에 가서 이제 죽으면서 이 꽃을 탄생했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때는 제가 안 태어나서 잘 몰라요.
어. 아.
지금. 그래서 오늘 온 데는 저희가 이제 부용화를 제가 한 3,000번 심었는데 요새 한창 개화 기간이에요.
와. 음.
부용화 좋은 거는 한번 심어 놓으면 자기가 다 사그러져. 저 뿌리까지 다. 그랬다가 봄에 다시 올라와 가지고
그래. 와, 와, 와.
심어야겠다, 이것도.
음.
부활해서 부용하구나.
6월부터 8월까지 계속 펴요, 이거. 이 꽃봉오리 원래 다 없어져 버리고 흔적이 없어요.
음.
또 봄에 쫙 올라옵니다.
음.
근데 요거는 하나 심으면 짝수로 펴. 2개. 내년에 4개.
어머.
아.
8개, 16개 짝수로 이게 퍼져.
어.
얘는 심으면 남네.
예.
남는 장사.
그러네.
그리고 당해년도는 꽃이 안 펴요.
아,
당해년도는.
아.
오, 그
종자를 했을 경우에 당연도 안 피고 그 다음에 꽃이
이거는 시루도
펴요. 씨를 심어. 여기 씨 잡혀요, 여기.
시방이 언제 생겨요?
예, 여기. 요거는 이제 9월 달에.
가을에 채취해요? 9월 시방이 희한하네.
예.
9월 달에.
깨씨같이 이렇게 요거 이제 이렇게.
아, 특이하다. 여기 봐요, 시방.
요게 한 20개 들어있어요, 20개.
아우, 귀여워라.
아,
굴 뿌리면 나요, 이거 다. 여기 이거네, 이제.
밭에
이렇게. 이거 이제 굴 뿌리면.
엄마 이건 크다.
이게 한꺼번에 안 비고 쫙
예.
해야 되겠다.
그래서 올라오면 피는 거야. 이건 피는 거고 지는 거고. 이 지면서 피, 지면서.
어머머머.
이거는 지고, 이거 피고, 지고, 피고, 다 진 거예요, 진 거.
응.
피고 지고.
아, 그게 진 거예요?
피고, 지고. 이거 지는 거야, 이렇게.
아.
이렇게.
시방이 생겼네.
예, 생겨. 이건 새로 이건
어머머머머머.
가을에 언니 채취하러 와야겠다.
피는 거야. 요건 새로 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까먹지 말고.
그래서 부용화 꽃은 냄새는 없는데 이
음,
냄새는 없다가
꽃이 화판이에요. 화판. 여기 꽃의 넓이 이게 엄청 사람 얼굴만 해 거의.
음, 예.
예.
그러니까요. 너무 이뻐.
색이 멀리서 보면.
너무 이뻐.
그리고 얘는 병이 없어요.
아, 그거 좋네요.
부용화는
딱 맞네.
마음에 들어.
벌레가 싫어해. 벌레가. 그래서 벌레가 안 껴.
아,
어머.
하나도 없어요.
글쎄, 언니 깨끗하네.
네, 깨끗해요. 꽃만 펴.
근데 이게 이제 앞으로 필 거야? 열매 맺은 거야?
예. 아니, 이거 필 거고 밑에 게.
필 거래요.
이 밑에 게 이제 이게 끝난 거예요, 밑에 거. 이건 계속 피는 거야. 계속. 계속 8월 달까지 계속 펴.
어, 너무너무 좋다.
어머, 이쁘겠다, 언니.
엄청나겠다.
요거 지면 요거 피고, 요거 지면 요거 계속.
아, 그래, 그래.
아,
다 필 거래.
계속 올라오면서 쭉, 여기 저기 한참 올라오네, 이게.
저거 하자. 한 해는 안 된다니까, 그 다음부터는.
음,
그리고 뿔이 많아가지고 벌들이 아주 그냥.
아,
음,
그래서 보면, 여기 저희가 이제 경안천 누리길의 장점은
좋네요.
음.
이런 꽃을 제가 많이 심어놨어요. 저쪽에 능소화, 부용화, 접시꽃도 많이 심어요.
능소화. 오면서 보니까 이쁘더라.
예, 그래서 보면, 예.
잠깐만요. 저기서부터 찾아오는 거 한 번만 더.
아, 여기 보면, 여기 저기 초월면 서아리라고 신익기 생가가 있어요.
음, 네. 예, 예, 예.
네.
그 생가에서 이 경안천 뚝방길 타고 오면 돼요. 바로 이렇게 앞에, 예, 경안천 뚝방.
아, 걸어서라도 올 수 있어요?
예, 올 수 있어요.
나 다
버스가 거기까지 와요. 거기 서아리까지 광주시청에서 서아리 가는 버스가 있어.
음, 음.
한 달에 하루에 한 번씩.
아, 그게 몇 번인데요?
한 시간에 한 번씩. 번호는 모르고 하여튼 저기 서아리 신익기 생가 치면 돼요.
아, 네네네.
글로 오셔서 거기서 이 경안천 누리길 바로 앞에 있어요.
음,
쭉 가시면 돼요.
음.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제 어디 가냐면 무수리까지 갈 거예요.
아, 무수리까지?
차를 두고, 예, 무수리 가서 그 배 한번 타고.
신난다.
근데 오늘 탈까 모르겠네.
와. 분홍.
하여튼.
네, 네.
네, 사공이 있어야
됐어요?
그래서 여기 경안천 누리길은 이 꽃이 아름답다는 거예요.
타지.
예, 또 갈게요.
네네네네.
예.
네.
네. 제가 했을 때 한 목적은 이 경안천 누리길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저희가 국토부에 가서 제가 공모해서 따왔어요, 예산을.
음,
20억 따다가 역사, 문화, 생태로 걷다 해서 경안천 누리길을 이렇게 해서 저희가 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이 출발은 청석공원. 여기 청석공원이에요.
아, 청석공원?
청석공원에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쭉 타고 와요.
예,
경안천 누리길 따라서.
예.
저번에 우리가 산 왔죠, 여기 이렇게 해서 산 한번 갔어요. 이렇게 해서 올라갔어요.
네.
여기 지그재그에서 올라가서 요거 그렇고. 오늘 제가 여기 와 있어요. 보 앞에 여기.
여기요?
예, 여기, 예, 서아리포 여기.
지금 서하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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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걸 이제 보라 그래, 보.
음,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무수리까지 저희가 갔다 올게요. 무수리까지.
음,
근데 차로 가니까 뭐.
네.
그래서 오늘 경안천 누리길 좋은 거는 여기 장점은 맑은 공기.
네.
공기가 끝내줘요.
맑은 공기.
그리고 바로 하천이 있어가지고 시원해 보이잖아요.
음,
그래서 아까 오시다시피 우리 부용화 신고 요건 경안천 누리길에 저희가 이제 요 뜻을 제가 했어요.
음, 음,
경안천 누리길은 경기도 광주시 경안 청석공원에서 생태수정까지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 신익기 생가 들려서 16km.
그래서 이제 여기를 걷게 되면 질병과 재앙과 팔당호의 맑은 물을 홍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걸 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붙였어.
음, 음.
아니, 저 백합꽃이 이렇게 많아요.
따다가 이렇게.
몇 송이나 심으셨어요?
이리 가볼까요? 여기가요?
네.
여기 2만 번 심었을 거예요, 거의.
2만 그루요?
심었어요.
네.
아, 얘가 백합이에요?
네, 백합.
와, 근데 이거,
근데 하얀색은 왜 없어요?
저기 저 뒤에 있어요.
아, 있구나.
저 빨간 꽃이 백합이에요?
다 백합이에요.
빨간 꽃도 백합과에 속한 자주.
얘가?
다 백합.
얘도 백합이.
너무 예쁘다.
다 백합이에요.
오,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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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수고하셨어요. 2만 송이나 심으셨다니.
와.
그래, 맞아.
아니, 들들도 군락이 맞아, 맞아. 이런 대망소도 하죠. 너무 예쁘잖아.
중국 거하고 능수화, 저 미국 거 두 가지인데 이게 미국 거야, 이건.
아,
중국게 예뻐.
예, 예.
능수화가 아니에요?
능수화.
우리 능수화 우리
능수화예요?
이거는 미국 거.
우리 이만한 거.
음,
미국 거는 저 꽃 주댕이가 길어.
네, 그러네.
음,
그쪽 사람들 길다랗듯이 꽃도 길다라네.
주댕이. 예. 그래서 이건 미국 거예요, 미국 거. 중국 거는 짧아.
예.
얘가.
참 개망초가 마치 소국처럼 많이 피어 있네요.
너무, 너무 예뻐. 이것도 한꺼번에 있으면.
네, 이뻐요.
여기는 개망초가 굉장히 많이 펴 있네요. 근데요, 여기 꽃이 계란꽃 같이 생겼죠? 이 속에 계란같이 생겼대요, 요 안이.
네, 맞아요. 계란 후라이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계란꽃이라고도 한대요.
네.
그건 뭔데?
취나물이.
어?
오, 취 맞아?
취나물?
취나물. 냄새가 막 진해.
오, 취야?
응.
어머, 웬 취가 여기 있나?
이것도 과장님이 심어놓은 거겠지.
와, 경안천 누리길에는 개망초가 마치 심은 것처럼 이렇게 피어 있네요. 한꺼번에 무리 지어 있으니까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무용화 심어, 무용화 좋아.
그러니까 나 내놨어요.
무용화도 괜찮네.
부용화 너무 부용화 심을 거예요.
벌레 안 생기니까 더 좋아.
응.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거죠?
지금 무수리 쪽으로 가고 있어.
응?
무수리.
저 무수리.
무수리.
저 앞산이 무수리산이고요.
무수리는,
근심 걱정 없다는 무수리.
예, 저쪽에 이제.
아, 그래서 무수리예요?
그럼 여기서 쭉 걸어가면 무수리가 나오는 거죠.
복돌목사의 근심 아니,
예.
그 전에 갔었는데, 여기 걸어가면 무수리가 나오는구나.
궁중에서 일하는 상궁 중에 무수리 계급이 있잖아. 무수리를 많이 <laughs> 배출했나 나 속으로.
이게 이제 경안천 누리길 뚝방길이에요.
이게 경안천 누리길 뚝방길.
예. 예. 깃발 꽂고 거기다 심었는데, 여기 능수화 꽃길 만드는데, 죽었네.
능수화 꽃길.
예.
근데 개망초 꽃길이 되었네, 여기는.
예.
<laughs>
칡잎 아니에요?
아니야, 여기 칠이면 여기.
이게 뭐라고?
뭐야?
뭐를? 아니.
이게 자연에, 이게 자연,
네.
자연.
자연을 갖다가 이게 망치는 풀이에요. 우리가 이게 쉽게 말해서.
망치는 풀? 그죠? 이게 뭐 박농굴? 아니, 뭔데요?
아니, 이거 저거
어마어마 많네 이거.
뭐예요, 이거? 이 풀 이름 뭐예요?
몰라요.
나 이 알았는데 무슨 덩굴인데? 어머, 호박같이 번지네, 그지?
응?
응, 호박같이.
잠깐, 잠깐.
응. 이거 다 잡아야 돼.
참외같이.
그러니까.
엄마 이거 그러면 뽑아야 되겠네.
아우.
이게 아주 이게 저기 도깨비 방망이처럼 이 풀이 감고 올라가면 나무가 죽어.
네.
그죠? 박자 들어가는 거 아니야?
한산덩 그러고 그렇잖아요. 한산덩.
한산동은 아니고. 잠깐.
자, 다시.
해보세요. 아, 여기 지금 경안천에 잠깐 왔는데요. 아주 이거 고약한 풀이 있네요, 이게. 아, 닦게요, 이렇게 해서. 이거예요, 이거. 요 가시박이라는 건데, 이거는 우리 그 나무에 피해를 줘요.
어머머머. 네. 응.
이게 않고 감고 올라가게 되면 나무가 그 광합성을 못해서 나무가 말라 죽게 돼요, 이게.
아. 응. 어머머, 세상에라.
그리고 이거는 너무 잘 커가지고 하루에 1m씩 자래, 이게 가시박 덩굴.
응. 하루에 1m야?
1m 자래.
뭐 먹고 그렇게 자라지?
이게 물기가 많아가지고, 이게.
아.
그래서 이거는 우리 아주 전혀 우리 그 식생에 도움이 안 되는 풀이에요. 가시박 덩굴이라 가지고, 예, 좋은데, 이게 뭐 우리나라 쉽게 말해서 나무 크는데 아주 성장을 막는 감고 올라가.
아, 보기는 참 좋은데. 나무를 휙 감고 올라가요?
예, 그래서 이거를 보면 지금 가시박을 우리가 이제 이걸 제거해야 되는데, 여기도 보니까 경안천에 엄청 많이 올라와 있네, 이게.
아. 아, 얘가 가시박. 예. 어머, 어떻게 다 뽑아줘야 되겠네요.
예, 이거 다 뽑아야 돼요.
근데 아무도 안 뽑잖아요. 꼭,
이거 나무 타고 올라가면 나무가 사지 못해, 이게.
호박넝쿨 같이 생겼네.
예, 이게 아주,
어머머머머, 세상에라.
이 가시박이 환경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예.
가시박.
네.
가시박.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야, 가시박이 이렇게 많은 거를 우리 순남 공주님이 다 뽑고 있네요.
그러게요. 아유.
와, 너무너무 좋은 일을 하고 있네요. 지금 이게 막 모든 나무들의 덩굴을 타고 올라가서 우리나라 나무나 식물을 다 죽이는 게 이 가시박이라고 합니다. 세상에라, 가시박이.
여러분들 보시면은 다 제거해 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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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야야야야. 너무 잘했다.
이 칡도 그렇잖아요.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요. 다 뽑고 갈 순 없고. <laughs> 그건 가시박이, 이것도 가시박이에요?
아, 이건 칙, 칙.
칡도 다 넝쿨을 이렇게 죽이는 거잖아요.
응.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일부러 해라 나와야 될 것 같아. 그지?
그러게.
맞아, 맘 잡고 해야 돼.
어,
하루 날 잡아갖고 어디 봐놨다가.
어, 어.
예.
어.
덮어버리네요.
예.
그러면 이게 전부 다 가시박이에요?
예. 예, 이거 다 가시박이에요.
어머머머, 불쌍해라.
그러니까 고사할 수밖에 없네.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뜯어내야 되는데.
예. 이렇게 시에서 이제 이거 가시박 제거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해놓은 환경단체들을 해요, 가시박.
예. 어머, 세상에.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못 봐요. 여기 가시가 나와가지고.
어, 가시도 있어요?
예, 가시가 나요, 여기.
오.
어, 어.
그래가지고 우리 육모 방망이처럼 가시가 막 건져가지고 엄청 까칠까칠해요.
아우, 세상에라.
어머.
어, 너무 불쌍하다.
예, 가시박이래.
너무 불쌍해.
나무를 아주 그냥 생 감고 올라가, 이렇게.
가시박.
일생에 도움이 안 되는 저거구나.
예, 이거 안 돼. 이게 외래수종이에요, 이게.
그러면 이게 시청에서 이런 건 안 해놓은가 보다.
아, 해요. 이제 제거하죠, 이제.
해요?
예.
아, 이것도 제거를 해요?
시청에서 가시박 제거.
중요한 건 다 죽은 뒤에 제거하겠지.
가시박. 이제 좀 있으면 이제 꽃 피고 이제 뭐 엄청 먼저요.
조금 가시가 온대잖아.
와,
가시가 생기는
그럼 다시 오기 전에 빨리.
근데 그래서 가시박이라고 그러나 봐.
아.
그래서 제거해야 되겠네.
우리 밥 먹지 말고 이거만 할까? <laughs> 해가 되는 식물이라고요?
위에 식물이라고 단풍잎 돼지풀.
단풍잎, 꼭 단풍잎 같이 생겼나 봐요.
예, 단풍 돼지풀. 이것도 엄청 먼저.
가시박처럼 휘감지는 않나 봐요.
예, 이 밑에 식생이 못 자래. 잎이 넓어가지고, 밑에.
아, 이 밑에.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엄청 보여요, 이거.
헉, 어머머머머, 세상에.
이것도 엄청 먼저 이렇게 억세, 이게.
이것도 외래종인데.
이거 단풍이 돼지풀. 이것도 이제 위에 식물.
단풍잎 돼지풀.
예,
근데 감지는 않고 밑에서 못 자라게 한다.
예, 못 자라게 그늘 줘버리니까 밑에
아, 예.
워낙에 풍성하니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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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게 엄청 억세, 이게 또.
아이고, 세상에라.
단풍 돼지풀.
네.
시어머니하고 며느리가 밭을 매러 가게 있어.
네.
밭을?
네.
옛날에 밭.
응.
가서 밭을 매, 밭을.
아, 밭을 맨다고?
했는데 며느리가 응가가 싶은 거야.
응. 응, 응, 응,
갑자기. 근데 집이 멀어. 그래서 이제 가서 이제 엉덩이를 까고서 앉았어.
응. <laughs>
어머니, 저 응가해야 되는데, 옛날에 집이잖아.
네.
예, 예.
집순 됐더만, 알았다. 시어머니가 이걸 뜯어준 거야, 이거.
며느리 까시라든가.
예, 그래서 며느리 미식개야, 이게.
아.
이게 엄청 따가워요, 이게.
예.
이걸 준 거야.
하여튼 고약하게 되라, 시험은.
그러니까 며느리가 보고 이걸 했는데 너무 이게 가시가 많으니까 이게 엉덩이가 빨개진 거야.
응, 응, 응. 아이고, 세상에라.
그래서 며느리가 이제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이제 고깝지 않게 생각한 거야.
응, 응, 응.
그렇죠.
그래서 이름을 며느리 미식개란 풀인데
또 있죠, 이름이.
이게 엄청 가시가 많아서 까칠까칠해.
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예, 시큼해.
이거 이파리 뜯어먹는 거 아니에요? 어릴 때 먹은 것 같아요.
아, 시큼해. 예, 새콤해.
새콤해.
그래.
예.
그래서 이 풀을 이제 며느리가 하도 그냥 얄미우니까 요걸 준 거야.
며느리 미식개라고 이름을 지었어. <laughs>
그래서 며느리 미식개라는 풀이. 이거 엄청 가시 아파요, 이거 딱.
아, 시어머니 고약하다.
네.
그래서 요 풀은 삼각형이에요. 이렇게 해서
아, 그러네요.
예. 예.
며느리 미식개 풀 이렇게.
미식개. 응. 네.
네.
여기가 무수리 나루터는 앞으로 0.1km를 더 가야 무수리 나루터가 있군요. 네. 또 경안천 누리길 안내판이 또 써 있습니다. 앞으로 0.1km를 더 가야지만 무수리 나루터가 있고, 비가 온 뒤라서 이렇게 냇물이 아주 시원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한많은 강가에 늘어진 버들가지는 어제 밤 이슬비에 목매어 우는구나.
아, 여기 이제 저희가 이제 여기서 넘어가면 3km 가면 태촌에 도마리 고개까지 못 가요, 저희가.
네. 이쪽으로 가면.
네, 가면 이제 3.4km 갔다 오면 7km잖아요.
네.
갔다 오면 2시간 반 오니까 저희가 수업에서 먹고. 요거 보니까 나무 많이 심어놨어요. 여러분 잘 아시죠?
네.
주목나무예요. 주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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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구려로
살아 천년, 죽어 천년. 요거는 뭘 쓰냐면 사약에 올려. 사약.
사약.
나라의 역적들한테 사약이 돼요. 근데 요 씨는 7월 달에 열려요. 어떻게?
그럼 씨를 먹어야지 돼요?
빨갛게.
씨를 먹으면 죽어요?
그래서 씨가 빨개지는데 과피, 껍질은 먹어도 돼. 근데 그 안에 뭐냐면 씨. 씨 안에 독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걸 빠가지고 입을 벌려서 수저로 이렇게 되면 위가 녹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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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위가 녹아. 녹으면서 토하면서 죽게 돼. 그래서 여기 보면 우리 사약의 원료. 옛날에 조선시대 때. 근데 나무는 침이 없어서 좋아요. 단단해요.
네.
색깔이 빨개져, 이렇게 주목 빨개. 그래서 우리 사약의 원료인데 요 나무가 좋은 거는 나무가 단단해. 그래서 도장.
맞아요.
도장이 왔다 이거. 대추나무
도장 파는데.
도장. 그래서 보면 이 주목나무가 우리 저기 대표성은 아니지만 요 나무를 키워놓으면 아주 예쁘장하게 괜찮아요. 그래서 보면 주목.
빨간 열매 달리는 거.
네, 주목나무 괜찮아요. 네. 또 갈까요?
네.
땅이 없는 마을.
여기도 지금 무수리예요?
네, 무수리예요.
여기도 무수리고 더 가야만 도마리가 나오는 거예요?
네, 저 산 넘어가야 돼요.
아, 고개 넘어가요?
산.
아, 산을 하나 넘어가면 도마리가 나와요?
앞에 넘어가야 돼요. 예. 꽤 멀어요, 여기도요. 한 2.5km 가서.
아, 멀어요? 아, 그럼 여기도 아직
이 마을은 무심, 근심, 걱정이 없는, 재앙이 없는, 그래서 무술이에요. 그래서 마을은 좋아요. 이거 포장 사람은 민가 얼마 없어요, 여기.
네. 근데 사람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전엔 많이 있었어요?
아니, 없었어요, 원래.
원래 없었어요?
네, 교통이 안 좋아가지고. 무수리 마을에 지금 세저스가 없었는데 요새는 차가 있어가지고 좀 늘었어요.
네.
제일 우리가 쉽게 말해서 원거리죠, 무수리 마을.
그렇지, 원거리, 먼 거리.
먼 거리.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차들이 있다 보니까.
네.
그래서 시멘트길.
근데 사람이 얼마 없어도 이렇게 저기 뭐, 주민등록상에 그런 건 다 있겠네.
네, 일부 있죠.
네.
지금 아마 20분 이상 돼요.
네. 이쪽으로 가면은 도마리 버스 정류장이 이 길로 나온다고 합니다. 오, 너무 산속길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일로 가면 도마리로 해서 쭉 가면은 또 다른 길이 또 나오는데요. 여기도 굉장히 걸을만하고 평지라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이렇게 무수리 나루터가 오른쪽에 있고요. 왼쪽으로 가면 도마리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그 다음 더 많이 가면 태천 우체국이 있고요. 또 더 많이 가면 경안천 습지 생태공원이 나오고요. 오른쪽에는 청석공원 신익희 생가가 나옵니다.
아, 여기 이제 저희가 이제 여기서 넘어가면 3km 가면 퇴촌에 도마리고개까지 못 가요, 저희가.
응. 네.
네, 가면 이제 3.4km 갔다 오면 7km잖아요.
이쪽으로 가면. 네.
갔다 오면 2시간 반 오니까 저희가 수업에서 먹고. 요거 보니까 나무 많이 심어놨어요. 여러분 잘 아시죠?
네.
주목나무예요. 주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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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구려를 세운 주몽이 아니라
살아 천년, 죽어 천년.
응.
요거는 뭘로 쓰냐면 사약에 올려요.
주목이에요.
사약.
어머나 귀여워.
사약.
나라의 역적들한테 사약이 돼요. 근데 요 씨는 7월 달에 열려요. 어떻게?
그런 씨를 먹어야지 돼요?
빨갛게.
씨를 먹으면 죽어요?
사약은 어떤 걸로 써요?
그래서 씨가 빨개지는데
이걸로
음.
과피, 껍질은 먹어도 돼. 근데 그 안에 뭐냐면 씨.
음.
씨가
아, 예.
씨 안에 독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빠가지고
어.
얼마나
입을 벌려서 수저로 이렇게 되면 위가 녹아.
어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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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해. 어머 너무해.
위가 녹아.
어머머.
녹으면서 토하면서 죽게 돼. 그래서 여기 보면 우리 사약의 원료.
어머.
옛날에 조선시대 때.
아, 어.
어떻게 알아?
근데 나무는 침이 없어서 좋아요. 단단해요.
그러니까 맞아.
네.
밑에가 빨개져, 이렇게 주목 빨개.
단단하다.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사약의 원료인데 요 나무가 좋은 거는 나무가 단단해. 그래서
음,
맞아요, 맞아.
도장이 왔다 이거. 대추 나무 다음에 주목.
도장 파는데.
도장.
대추나무도 참 다 잘라고 대추나무.
그래서 보면 이 주목나무가 우리 저기 대표성은 아니지만 요 나무를 키워놓으면 아주 예쁘장한 게 괜찮아요.
어머.
그래서 보면 이제 주목나무.
누가 잘못 먹으면
빨간 열매 달리는 거.
예, 주목나무.
어떡해요. 그 안에 씨가 위험한
괜찮아요. 네.
네.
또 갈까요?
나 이거 찍어본 적
네.
네.
예.